자, 오 단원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할게요. 일부터 칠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일곱 개의 공이 있대요. 근데 임의의 세 개의 공을 꺼냈는데, 근데 꺼낸 공 중 홀수가 적혀있는 공의 개수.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초적으로 생각하면 X가 뭘 의미하는지 꼭 쓰셔야 돼요.
네.
X라는 것은 흰 공의 개수예요. 맞나요? 아, 미안. 흰 공, 뭐 갑자기 흰 공이 왜 나오냐? <laughs> 홀수 공이요.
예.
홀수가 적힌 공의 개수예요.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총 일곱 개의 공 중에서 세 개를 꺼내요.
네.
근데 무조건 홀수가 세 개 가능하다, 영 개 가능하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 숫자들의 구성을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홀수 세 개, 짝수 세 개 충분히 있는 편이네요.
네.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요?
영 개부터 세 개, 세 개까지.
음, 몇 개? 음, 우리는 셀 수 있지 않습니까? X라는 걸.
네.
셀 수 있으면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고 표를 그리기가 국룰이다.
네.
됐나요?
네.
그러면 피엑스는 X. 여기 들어갈 건 뭡니까?
삼십, 칠십 삼분의
돈 전체. 음, 홀수가 몇 개?
영 개,
영 개인 거니까 네 개 중에서 영 개, 세 개 중에서 세 개.
영 개, 세 개, 세 개.
이해 가요?
네.
홀수 네 개 중에서 한, 한 개, 짝수 세 개 중에서 세 개. 여기서는요, 한 개인 경우는요, 칠 씨 삼분의 사 씨 일 곱하기 삼 씨 이요. 빠르게 할게요. 이젠 얘는 칠 씨 삼분의 사 씨 이 곱하기 삼 씨 일이요. 칠 씨 삼분의 사 씨 삼 곱하기 삼 씨 영이요. 그러면 일단 다 찾았어요.
네.
그러면 이것부터 찍어 넘어갑시다. 용어를 계속 우리 익혀야 되니까 확률 질량 함수요. 우리는 x가 될 수 있는 건 영, 일, 이, 삼밖에 없어요. 근데 어떤 규칙이 좀 있어 보이긴 해요. 우리는 확률 질량 함수는 칠 씨 삼 안 변하잖아요. 계속.
네.
그 다음에 짝수, 아 미안, 홀수 네 개 중에서 x개 뽑는 거잖아요.
X개. 네.
그 다음 곱하기 짝수는 세 개 중에서 삼 빼기 x개죠.
네.
왜냐하면 요 개수랑 요 개수 합쳐서 총 몇 개 뽑아야 되니까.
세 개 뽑아야 되니까.
그리고 제발 이거 써주셔야 돼요. 우리는 솔직히 수능에서는 상관이 없지만 확률 질량함수 자체가 뭐 이항분포 아니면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런 걸 좀 용어를 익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는 계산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말입니다. 이해 갔나요?
네.
자, 그럼 우리 뭐 확인하러 갈 거냐면 확률의 합이 일인가? 지금 이 상황에서 맞을 거예요. 쉬웠으니까요.
네.
나중에 갔을 땐 어려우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
얘는 삼십오분의 일이고요.
일,
얘는 삼십오분의 사, 삼, 십이, 삼십오분의 육, 삼, 십팔.
십, 십이, 십팔,
얘는 삼십오분의 사.
사.
두 개 더하면 삼십. 맞네요. 합이 일이 되네요. 맞죠?
네.
그러면 우리는 피엑스는 이인 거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x값만 쓰시면 되겠죠?
네.
여기. 그래서 그 두 개 더한 거 삼십오분의 이십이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쉽네, 맞지?
네.
이해했니? 자, 그 다음 그림같이 일, 일, 이 이렇게 그림을 믿어보자. 그 다음에 A, B에서 각각 한 개씩 꺼냈대. 그리고 꺼낸 공에 적힌 수에 곱을 했더니 확률, 어, 미안, 두 수의 곱을 확률 변수 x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요, 위의 문제는 x를 바로 파악하기 어렵지 않았지.
네.
근데 이건 바로 파악하기 좀 귀찮아요. 그냥 일일이 뽑으십시오. A에 일이 나왔어.
네.
B에는 이 또는 사.
이글 사,
그럼 곱하면 이거나 이렇게 곱하면 이, 이렇게 곱하면 나노.
팔, 사네요.
됐나?
그렇네요. 예.
그 다음에 A가 이면요.
이랑 B에서 사,
이, 사 맞지? 그럼 얘는 사랑 팔.
팔.
어, 그럼 이게 곱이잖아요.
네.
X지 않았습니까?
네.
그럼 X가 가능한 건 몇 개?
세 개.
음, 이, 사, 팔. 이제 깔끔하게 정리하러 가야죠.
네.
첫 번째 X가 이일 때 그러면 A에선 뭐가 나오고 B에서는 이거밖에 없네요.
일이 나오고 이가 나오고.
맞죠?
네.
그럼 그에 맞는 확률을 말씀하셔야겠죠. 삼분의 이입니다.
네.
한 개 꺼냅니다.
네.
그 다음에 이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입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구분의 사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가 사 하러 갑시다. A에서 뭐가 나오면 되고 음, B에서는 사.
일이 나오면 되고 이가 사,
그 다음에 A에는 B에는 확률을 찾습니다.
이, 이,
삼분의 이의 확률, 얘는요 삼분의 일의 확률, 얘는요 삼분의 일의 확률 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이,
그럼 얘는 구분의 이, 얘도 구분의 이.
구,
그러면 총 x가 사가 되는 확률은 구분의 사의 확률이죠.
구분의 사,
그 다음 세 번째 x가 뭐일 때?
팔일 때
어, 그럼 A가 뭐다? A가 뭐면 돼?
이, 사, 네.
이, B는 밖에 없네요. 확률은 곱하기 어, 딱 뭐 확인해야 돼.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딱 쓰고 나서 뭐 확인하러 가야 돼?
합이 일이 되는지.
그렇지. 확률들의 합이 일이 되는지를 확인하러 갑니다. 됐어요.
네.
자, 이상 확률 변수가 나오면, 아, 이제 x를 셀 수 있으면, 확률 변수 x를 셀 수 있으면 이상 확률 변수고, 이상 확률 변수인 게 파악이 된다라고 하면 표 그리기. 오케이?
네.
그래서 평균 찾으러 갑시다. 평균은
아, 팔, 팔 플러스 십육 플러스 팔,
구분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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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삼십이 됐나요?
삼십. 네.
우리 재평도 연습하자. 재평은 여기 위에다 뭘 쓰라 했어?
브이엑스 아, 아, 사, 십육, 육십사.
사, 십육, 그 다음에 재평, 제곱의 평균 뭐예요?
평균
땅, 땅.
구, 십육 플러스 육십사 플러스 육십사.
음, 그래서 재평 찾으면 뭘 찾을 수 있으니까?
분산.
분산. 제, 분산 공식 뭐야?
제곱의 평균 빼, 빼기 평재.
재평, 음, 평재, 평균의 제곱.
제곱.
됐지?
네.
좋아요. 계속 꼭 외우시고 익숙해지십시오. 그다음 어, 흰 공 두 개 이렇게 네 개 들어가 있는 거에서 두 개를 동시에 꺼내는데 흰 공의 개수래, 맞지?
네.
어, 이게 흰 공의 개수네. 흰 공 개수 될 수 있는 거 파악 한번 해보면 x가 될 수 있는 거 파악해보면 영, 일, 이.
영, 일, 이.
영 개, 흰 공이 영 개라는 것은 검은 공 두 개라는 거지?
검은 공만. 네.
그래서 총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요. 흰색이, 검은색이, 어, 그 다음 이거는 육십이 분의
영 개, 두 개. 이 씨 일 곱하기 사 씨 일.
음, 생, 저 생각, 생각 안 해도 되겠죠? 그냥 뭐 함정도 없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또 확률 질량함수 한번 해봅시다. 육 씨 안 바뀌는 거 맞나요?
네.
육 씨 이. 그 다음에 흰 공 두 개 중에서 개수 뽑는 거니까 그 다음 곱하기 이 빼기 x.
이 X 사 씨 이 빼기 X 영부터 이까지.
그 x 될 수 있는 건 영, 일, 이. 됐나요?
네.
네, 이젠 확, 확률의 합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요거는 십오 분의 육이요.
네.
십오 분의 팔이요. 십오 분의 일이요. 약분 안 합니다.
네.
자, 평균 찾으러 갑시다. 확률의 합은 일이 되는 거 확인했어요.
네.
뭐예요?
십오 분의 영 플러스 팔 플러스 이.
그렇지. 그래서 삼분의 이요. 그 다음에 재평
네. 십오 분의
십오 분의 육이 영, 일, 사.
영, 영, 일, 사.
뭐예요?
영 플러스 팔 플러스 사.
음, 십오 분의 십이 됐나요?
십이.
그래서 분산은
네. 오 분의 사 빼기 구 분의 사.
음, 천천히 해라. 그렇지. 사십오 분의
삼십육 빼기 이십.
오, 좋아. 사십오 분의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육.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 적혀있는 여섯 장의 카드 세 개를 동시에 꺼낼 때 꺼낸 카드에 적혀있는 세 수 중 가장 작은 수래요. 맞죠? 그럼 일단 좀 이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세 개를 꺼내는데 그 세 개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말한대. 그럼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뭐겠습니까?
일.
그렇지. 이 상황 이해 가나?
네.
또 이 대 안 돼?
돼요.
삼 대 안 돼?
돼요.
사, 오, 왜?
돼요. 안 돼요. 오가 제일 작은 수면은
어, 오가 제일 작은 수면은 오보다 큰 게 두 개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렇지. 이해 갔나요? 자, 불러봐요. 확률 한번 찾아봅시다.
육 씨 삼분의
음, 동시에 꺼낸댔어요. 그 다음 잘 봐. 이거는 일이 뽑혔어요.
네.
그럼 이제 이부터 육 중에서 두 개를 이해 갔나?
똑같 두 개를
그래서 오, 씨, 이입니다.
오 씨. 음, 네.
이해 가요? 그 다음 이것도 이가 뽑혔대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일이 안 뽑혔다. 이가 뽑혔다가 중요한 거예요.
됐다. 네.
그래서 삼부터 육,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더 뽑아야 돼요?
두 개.
그렇죠. 이해 가요? 삼분의 이번엔 일, 이가 뽑히면 안 돼요. 삼이 제일 작아야 되니까 삼은 뽑혀야 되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두 개 더.
네.
이해 가요?
네.
얘는 똑같은 원리죠? 이 씨 이가 되는 거예요. 확률의 합이 일인지 보러 갑시다. 이십분의 십입니다.
네.
이십분의 육이고요. 이십분의 삼이고요. 이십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일.
그럼 확률의 합은 일 맞네요.
네.
약분 안 합니다.
예.
평균 하러 가봅시다. 평균.
이십분의 십 더하기 십이 더하기 구 더하기 사.
음. 어, 그래서 이십이, 십삼, 삼십오, 사분의 칠. 재평하러 갑시다. 연습, 연습하는 겁니다.
네.
뭡니까?
이십분의
어, 위에 써야겠죠? 일, 사, 구, 십육, 이십분의 플러스 영,
십 더하기 이십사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십육
이십칠.
플러스 십육.
됐나?
네.
삼십사, 사십삼, 칠십칠인가요?
사십, 칠십칠.
그 다음 브이엑스 재평 평제
이 빼기 십육분의 팔, 사십구.
됐나요?
네.
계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개념, 개념 합시다. 이거는 음, 분배하듯이 에이이엑스 플러스 B 됐나?
A 곱 플러스 B. 네.
그 다음 분산의 정의가 뭡니까?
자료 값들이 평균으로부터 퍼져 있는 정도를 얘기하는 거야.
예. 음.
알겠니?
네.
그러면 모든 놈들한테, 모든 너희 반에서 중간 쳤는데 오류가 있었어.
네.
아, 시험에 너무 못 친, 개떡같이 못 친 거야. 그러면 모든 학생들한테 십 점을 줬어.
예.
그러면 평균은 딱 십 점 올라가겠지.
네.
근데 분산은 안 바뀌어요. 왜? 퍼져 있는 정도는 안 바뀐다고.
네.
그래서 이 더하기는 필요가 없어요. 곱해진 정도만 신경 쓰면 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네.
이해 갔나요?
네.
그 다음 시그마 표준 편차는 뭐죠?
절대값 A.
그렇지. 절대값 A 시그마 X.
시그마 X.
왜 절대값이 붙냐? 분산에다가 루트 씌운 게 표준 편차거든요.
네.
분산이란 것은 퍼져 있는 정도죠.
네.
그럼 걔 음수가 어디 있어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A 값은 충분히 음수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얘는 뭐 절대값을 안 붙이면 표준 편차가 음수처럼 보일 거 아니야.
네.
음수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표, 퍼진 정도는 음수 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해가셨죠?
네.
자, 여기서 그럼 이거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A 이엑스 플러스 삼은 근데 방금 이엑스 찾았지 않았니?
십칠. 예.
사분의 칠인가요?
칠.
그래서 사분의 칠에이는 어, 양변에 칠 한번 나눠주고 a는 뭐?
십사. 네. 팔.
팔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식 잘 외웠네. 됐니?
네.
자, 그 다음 이항분포. 이항분포는 따릅니다. B 맞지?
네.
Bi. Bi 뜻 뭐? 두 개. 이다 아니다. Success와 fail.
음.
성공과 실패.
네.
그래서 총 n번 반복해요. 그리고 우리가 설정한 혹은 문제에서 설정한 어, 성공할 확률을 P라고 쓰는 겁니다.
네.
이해 갔나요? 그러면 총 몇 번 반복한대요?
마흔여덟 번.
음, 마흔여덟 번 반복한대요. 그 다음에 두 수의 합이 뭐가 되는 거?
사의 배수가 되는
그렇지. 횟수를 우리 뭐로 잡은 거야?
P로 아, 예.
X로 잡은 거야. 된 횟수, 셀 수 있는 거, 횟수. 알았니?
네.
그럼 success가 사의 배수가 되는 거죠, 합이.
네.
합의 미니멈은
사.
이.
아, 미니 아, 하, 하.
됐나? 그 다음에 맥시멈은 그냥 주사위 두 개 던졌을 때 말이야.
예. 십이.
십이. 그래서 합이 사의 배수가 된다는 것은 사일 때, 팔일 때 확률 우리 찾을 거야.
팔일 때, 십일 때.
딱 한 번 시행했을 때 이게 문제 조건을 만족할 확률. 합이 사인 거 몇 가지?
세 가지.
그 다음 이, 육, 삼, 오, 사, 사, 오, 삼, 육, 이. 세 가지, 다섯 가지, 얘는 한 가지.
네.
이해 가요? 그럼 총 아홉 가지. 그럼 성공할 확률은 그래서 어, 사분의 일.
삼십육분의 구. 사분의 일.
이게 성공할 확률이지.
네.
그러면 네, 평균은 엔피 맞지?
십, P. 네.
엔피.
그 다음 분산은 N, P.
사, 일 빼기 P.
그러면 또 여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센스껏 평균이 여기 들어오는 거야. N, P 일 빼기 P에서 여기가 평균이잖아.
네.
그럼 십이에다가 그렇지.
사분의 삼을 곱해.
이해가요?
네.
그래서 얘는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이십일이 최종답이 되겠죠.
구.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